자, 힘냅시다. 이거 뭐 한 스쿼드도 우리가 서로 정리를 못하고 있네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어디로 갈까요?
저희요.
아, 이번엔 진짜 제대로 내려야죠, 이제.
밀타.
와, 방금은 진짜 내리고 싶었는데 못 내려가지고.
아, 참.
저는 분명히 내렸다고 생각했는데, 물고 있어, 물고.
밀타 가시죠, 밀타.
예, 예.
네.
근데 사람 너무 많다. 밀타 파워로 갈까요?
아니, 아니, 밀타 가요.
밀타로 갈까요?
파파는 진짜 먹을 게 없어.
스캠, 스캠.
밀타.
와, 그림자 페이크 봐라.
조금 있네요.
씨.
아씨.
한 스쿼드 있다. 한 스쿼드 더 있는데?
창고부터. 이거 우리가 좀 빠른 것 같아요.
네.
거기 섹시백 그 자리에 한 명 있습니다. 그 집에, 빨간 집에.
렉.
네.
미친놈.
차고에 차 있어요.
렉이다. 누구? 와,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그래서 난 주먹질했어요 지금 방금.
아, 예, 착각이에요, 착각. 잘못 보신 거예요. 빨간 집이면 저 차고집 말하는 거예요?
차고 집에 있어.
동현씨, 우리 힘내서 파밍합시다.
네.
왜 이렇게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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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힘이 없네.
자, 동현씨, 제가 바로 지원 갈게요.
혹시 내만 떨어져.
예.
렉 미쳤다.
저도 우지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는 3렙 가방만 먹었어요.
예.
권총 하나 하고.
와, 이 진짜 렉 너무 심하다.
네, 좀 렉이 좀 심하네요.
어우, 아니다.
차고집 안에 계속 있어요.
네.
내만 떨어져.
정리할까요, 우리가?
예, 들어가 정리해요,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그럼.
아, 아직 들어가지 마요. 저 아직 멀리 있어요.
예.
꿈이 렉이다.
차고 집에 있다고?
네, 있어요, 있어요. 그 외곽에 있는 차고집 안에요.
안에 있나?
네, 건물 안에서 움직인 거 봤어요.
갑시다.
예.
고고!
저 딴 거 보고, 딴 거 하고 있다.
아, 아깝다.
그냥 바로 확인해버리.
이게,
예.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아, 총 좀.
AK 가져.
AK5.
아, AK 쓰세요.
네, 아저씨, 샷건 있어요. 버리는 총 있으면 하나만.
여기 AK요. 빨핑.
아, 이거 AK 쓰세요. AK 쓰세요.
탄이 두 발 있는데?
여기 다 있어요. 많아요.
진짜요? 나 탄 안 먹었는데.
뭐,
저희는 화장실에 있어요. 화장실에.
이제 죽였으니까 이제 뭘 올 건데. 친구 복사로.
엄마 이거 뭐 어디
사운드 아닌가요? 쏜다. 어디니?
저 5탄이 별로 없어요. 지금 근데.
저 뒤편에서 쏜 것 같은데?
이거 근처인 것 같은데.
예.
그쪽 차고집에도 하나 있었어요. 카페?
근데 옆 파란 문 열려있네.
저 들어왔어요 방금. 제가 연 건 아니에요. 열려 있었어요.
예, 예, 확인했어요.
호호, 이게 무슨 일이지? 뒤로 다 털고 갔네 이 새끼.
뭐가 없어.
아하 참. 어? 여기 누가 있나 본데? 이 집 말하는 거죠 아까.
카페는 털렸네요. 와, 근데 렉이 너무 심각한데.
아, 이거 우지 하나 들고 너무 열악하게 쓰다고.
저 대탄 하나 남습니다. 사운드.
아, 제가 저예요. 파쿠르.
대탄 줘요.
네, 대탄 주세요. 당장 쓸 데는 없지만.
아니 이거 템이 이렇게 없었어야 되나?
저 있는 집.
뭐 있어요?
네.
와, 존나 잘 쏘네. 해우소 위에.
아, 저 있네.
내 있는 집 옥상 아이가.
야, 옥상에 어디 있어요?
예, 형 있는 집 있죠.
살려주세요.
어디 있다고 형님?
저 위에, 저.
킬.
아, 저 좀 살려주세요.
정민이 좀 살려주세요.
나 죽어간다.
옥상에 없거든요. 반대편에서 내가 싸웠는데 방금.
와, 죽을 뻔했다.
또 온다.
이거 다시아 있네요.
어디서 쏘는 거지? 아, 옥상.
정민이 쏜 거예요?
그 집 옥상에 있어요, 옥상에.
아, 저 있네.
누구지?
저 바로 앞에 집 옥상.
누구지?
술탄, 술탄.
같이 올라가요, 같이 올라가요. 저도 올라갈게요.
여기서 안 보입니다.
저 샷건이라 대전합니다.
들어가는 길 어디? 나이스.
킬.
나이스.
한 마리 더 남았어요.
파밍하자. 한, 그래, 7탄. 좋아. M4 있네, 이 새끼, 이거. M4. M4 누가 드실 사람?
저 먹을게요.
저 5탄만 좀 챙겨주세요.
그럼 전 그러면 AK로.
와, 영준씨.
네.
이제 한 새끼 남았네.
아, 뭐 5탄 맞네.
저도 5탄 조금만 주실래요?
네.
어딨노?
제가 좀 챙겨, 요 뒤에 좀 챙겨, 뒤에. 100발. 나왔어요.
7탄 있나, 거기?
영준씨, 요 뒤에 있어요, 뒤에. 여기, 여기.
7, 어딨노? 좋아. 나이스.
어디서는 어디서?
안 쏘한대요.
저희 이제 갈까요?
가시죠, 가시죠.
네.
어디로 갈까요?
아무 때나 가시죠.
그러면은,
다시아 타고 가시죠, 다시아.
네, 여기 있어요. 네, 고. 형님.
와, 붕대 13개, 진통제 하나.
저 구상 하나, 드링크 2개. 붕대 5개.
저는 구상 하나, 드링크 하나.
형님, 앞에 내려주세요.
이거 이제 두 대 가시죠, 두 대.
차 하나 더 두고 가게.
다시 하면 고장난 거 같네. <laughs>
저 미니에 2배 있습니다.
자, 저는 M4에 4배.
네. 저는 M4만 있어요.
홀로그램 하나 드릴까요?
아, 홀로는 있어요.
팔각정, 팔각정, 팔각정 2층 올라간다.
올라가서 쏘죠, 올라가서.
네.
어우, 뭐. 자, 붙을게요.
네, 전 창문 보고 있을게요.
문 닫았네.
내가 맞았다, 이거.
바깥에도 있어요, 바깥에.
쏘고 있어요. 영주지 바로 뒤에! 반대편, 반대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이잖아요, 형님. 왼쪽이요.
킬.
한 놈 더 있어요, 밖에.
일단 내려갈게요.
용준 씨였다.
접니다.
뒤로 나무로 내려갔나 보다, 이 새끼 이거. 잡아야 돼.
저 멀리 멀리 쬐나 보네.
사운드, 사운드.
와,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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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형님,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이거, 깜짝이야. 구상 있나, 이 새끼.
예, 구상 하나 있어요.
저도 구상 하나 했어요. 저 4배 하나 남아요.
아, 저 4배 좀요. 스카 AK.
4배 여기 떨어질게.
네.
5탄 좀.
여기 떨어져.
예.
쏜다.
어, 쏜다, 쏜다. 898.
이 새끼 아무것도 없네. 저 그지인데.
여기 밑인데?
와, 탄도 없고, 씨.
다 올라오면 어떡하노?
7탄 7탄 조금만 주실 분.
저 미니 버렸어요. 7탄 98 떨어뜨렸어요, 형님.
네.
뒤쪽에 가요, 이제.
네.
아, 미니를 들어야겠다.
가시죠, 형님. 쏜다.
아, 저 다시 저거 쏘고 있어요. 아씨.
카고팔 사운드인데? 쏜다. 위인데요?
쏴, 맞다.
위에네, 위에.
이 새끼 잡아야 되겠는데?
네.
씨, 바로 앞에 있다.
저 앞에 있네요.
킬.
확킬이죠?
아, 확kill, 확kill.
아까 그 잔류병상가배.
아, 예, 카고팔 감사.
카고팔이다! 아이, 씨발.
카고팔 감사.
4배 내볼게요.
잔류, 잔류병사.
네.
왼쪽에.
얘가 뭐 많네. 아, 조끼 없나? 아, 조끼 없네.
빨리 가자.
네.
차 타세요.
맨션 갑니다, 맨션.
다시
타고 다시.
버리고.
5탄 좀 던져주세요, 나중에.
네.
네. 아, 지금 이거 또 영상 찍고 있는데, 다들 잘하고 계시겠지?
종현형님 너무 가속 아닙니까?
아, 뭐.
아니, 이거 배율도 뭐 설정하는 게 있나 봐요. 저는 4배 먹으니까 계속 십자선으로 떠요.
아, 바뀌었어요.
아, 그래?
그건 바뀌었고, 아예.
네.
아예 그렇게 바뀌고, 8배는 이제 8배에서 4배, 2배 이렇게 조정이 돼요. 하나로.
아.
8배, 15.
8배 15배 먹으면 이득이에요. 8배 15배가.
8배 있으면 4배 필요 없어요, 이제.
아. 저기 보급 떨어져요. 씨, 깜짝이야.
오! 나오나!
어.
호!
와, 보성씨 막.
이거 털린 것 같은데요?
아.
아이가. 아무것도 없는데.
7탄 좀 있으신 분?
조끼 1렙 조끼. 어이 나이스.
펜션 털린 것 같은데.
문 다 닫혀있는데?
여기 조심해야 돼. 저기 어디고 저기 저 W 방향에 보급 떨어지거든요.
코트라도 입고 가야겠다. 춥다, 너무.
5탄이 완전 오링 났나 보네, 다들.
네, 5탄 없어요 저도.
저 5탄 좀 있는데요.
5탄 주세요. 하나도 없어, 나. 나 60발만.
4배 또 있다.
저 하나 주세요.
왜,
네. 저 4배 하나 남아요, 좀.
네.
네.
혹시 조끼 보시면
또 남다고요?
조끼 없어.
조끼 1렙 거기 있던데.
여기 1렙 조끼 있다. 1렙 조끼. 1렙 조끼.
예, 1렙. 예. 그래도 2렙 다 쳐진 것보단 1렙이 낫겠죠?
아니, 지금 여기 하나도 안 털렸어. 다 있어. 음료랑 싹 다 있는데. 프라이팬도 있고.
SR 대탄 나오면 챙겨주세요.
SR 대탄요.
네.
치크 패드 뭐
SR 대탄 아까 버렸던데.
아, 저 보급 떨어진 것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
먹으러 갔다 오세요. 총 사운드 안 들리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먹어도.
일단 살 한번 갔다 와볼게요.
와, 근데 자기장이 야순하네. 놀래라.
어? 와 깜짝이야.
와, 저도 놀랬어요. 와.
붕대 보고 있네. 총을 쏘고. 와, 와 깜짝이야.
<laughs> 와, 저 놀랬어요, 진짜.
씨.
아니, 아이디가 잘 안 보여요, 이거.
와 깜짝이에요. 바로 쏴보네.
여기 차 있는 데로 오세요, 다들, 이제.
예.
나이스.
아, 이 보급 안 보이 어딘가 모르겠다.
이 5탄 제가 5탄 50발씩 나눠드릴게요.
저는 SR 소음기 먹었지롱요. 예.
아, 저는 안 주셔도 돼요.
그래, 그럼 50발만. 자, 먼저 오시는 분이 먹을 수 있습니다.
저도
네. 누구 지금 발소리?
어디 있어?
우리 집에 오는 사람 누굽니까?
저 240 방향에 차 한 대 지나갔어요.
200? 예. 보성씨 400 있댔죠?
네, 400 같이 던져놨어요. 헬멧이랑. 아, 헬멧이란다. 요, 탄이랑.
여기, 과연 누가 먼저 먹을 것인가?
누군가 먹겠죠. 전 4배만 주시면 돼요.
나 먹어요.
그냥 탄만 먹으면 돼요.
한 개 더 드릴게요.
SR 저 주세요.
50발.
저 탄 없어요. 5탄.
어머나, 제가. 어휴, 너무 많이 줬다. 그러면 50발 다시. 4배 드세요, 여기. 자,
먹었어요. SR 보정기 떨어뜨렸습니다. SR 보정기.
고고.
저 구상 하나만 주세요.
차 타고 가시죠, 이제.
저도 구상 하나 한 개 있어요 지금.
개머리판 앵글 필요하신 분.
아, 일단 가요. 그냥 가요.
전 없어요.
저도 괜찮아요.
아니, 저 차를 빼줘야지 가는데? 앞에, 다시아를.
그대로 핑 찍으세요.
네, 찍어놨습니다. 야스나. 야스나, 저 경찰서 쪽이요. 경찰서 앞에 보면은 노란 집 있거든요.
예.
여기로 딱 갑시다. 예. 옥상에 있는 집.
따라갈게요. 오, 이거 1인칭으로 하니까 실감나네. 운전하는 거.
1인칭.
괜찮네.
와, 이거 벌써.
예. 오, 뭐야.
어이구.
1인치 오토바이 안 무서.
아이고야. 와, 엄마. 오.
이거 적 있다 생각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에. 벌떼같이 열리네.
아, 이게 파쿠르가 되니까 이게 또 재미네. 파쿠르 재미네 이게. 이게 다 털렸는데?
네.
당연히 틀렸겠죠, 지금은. 자리 잘 잡아야 되는데, 우리.
동현아, 여기 조끼.
오, 렉.
에?
일렙 조끼.
아, 저 적게 먹었어요.
다 먹었나? 아, 이거 옥상 있는 집으로 가야 되는데.
네.
좀 잘 보여야 되는데.
아, 아파트 옥상 갈래요?
그러면 차를 가지고 가야 돼.
여기.
동현아, 같이 차 가지고 가자.
아무튼 문 열려있는데.
네.
쏜다. 저기 있다. 이 집에 있어요. 지금 핑 찍으죠. 파란 핑에 있어요. 애들.
자기장 또 줄었어요. 또 줄었어요.
어차피 이동해야 되네.
네. 여기로, 여기로. 고고고. 오세요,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나가야 돼. 공기다.
누가 쏘는 거예요, 이거?
제가요. 갈게요.
예, 오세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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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네. 아, 한 방씩 양념 쳐놨는데.
그냥 그 사람 있다. 그 앞쪽에 사람 있다.
아깝네.
왼쪽 집에.
괜히 왼쪽 좀요?
그 파란 핑 찍혀 있는데.
요즘 빨리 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집에 사람 있어요. 파란핑에. 쏜다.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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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맞았다.
어고고고고고고고 어어어어.
아, 헤드 맞았어.
아, 우리 나가야 돼.
차 타고 그냥 오세요. 오세요.
아, 뭐고?
저만 쏜다. 아. 어, 뭐고?
아, 진짜.
또, 와.
아이씨.
빨리 가야 되는데. 형님, 집 문 열어주세요. 들어가게, 안에.
쟤들 다른 팀하고 싸우고 있어서 지금 괜찮아요.
아니, 야는 어디 갔노? 섹시 샷발을 어디 갔노? 야는.
아, 자기장에 가 들어갔죠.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씨, 차 타고 가자니까, 씨.
그냥 뜁시다, 뜁시다.
저, 다시야 터졌어요, 바퀴.
네네. 쏩니다. 뜁시다, 그냥 우리.
아이,
문 열고.
아니, 이거 그럼 쏴주던가.
뜁시다, 뜁시다. 형 뛰세요. 뛰세요, 그냥. 자기장으로.
그냥 안 보이나, 거기서. 예. 아, 나 구상도 없는데, 아,
누가 떨궜어, 여기.
쏜다.
여기서 안 보여요.
오, 얼마나 겁나 쏘네.
아니, 마, 핵인가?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아니, 숨어있는데 어떻게 벽에다 쏘노?
그 벽쇼 월샷 하네, 월샷. 뚝배기 날아가 봤다. 아, 큰일 났네.
저도.
아, 카고팔 날라온다. 건물을 태야겠다, 일단.
계속 뛸게요. 저 근처에서.
차 놈 있다.
와, SR 소음기 있습니다, 저한테. 아니, 이 새끼도,
와.
이 짱깨 새끼도 왜 이리 잘 쏘노? 와.
아, 씨발, 내 있네, 저.
아니, 어떻게 스칼 연사가 저렇게 날라오지?
아, 좀 더 이해가 안 되네.
왼쪽에, 왼쪽 집에, 왼쪽 집.
네, 저 빨간 집 말한 거 아니에요?
뒤편에. 뒤편. 아, 아니. 그쪽에서 우측으로 더 봐서. 완전, 완전 더 봐서.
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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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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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핑이 안 찍어지니까 이거 알려줄 수가 없네.
아씨. 뒤에도 있네.
예. 아,
아이씨.
온다.
와, 뭐고, 렉, 씨.
와. 와, 이거 너무 잘 쏘는데, 인간적으로. <laughs> 참.
아, 막판에 렉 걸려. 씨.
아, 이 마지막에 좀 꼬였.